열심히 앱으로 공부했는데 막상 외국인 앞에서 한마디도 안 나와요 라고 하시는데 혹시 이 말 공감되시나요? 저희 학원에 성인 영어 회화 상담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기도 한데요. 성인 영어 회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? 네, 오늘은 영어 학원 대 영어 앱, 이 둘 중 어떤 선택이 더 나을지 한번 현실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린 이미 문법도 많이 알고 있고 단어도 꽤나 많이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막상 말을 하려고 하면 머리가 하얘지고 입이 안 떨어지죠? 이건 단순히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반복 연습과 실전 노출의 문제예요. 머리로만 이해하고 입 밖으로 말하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특히나 성인들 같은 경우 머리로 이해하고 있다 하여 난 그것을 이미 배웠어, 알고 있어 라고 판단하여 그것이 내 것이 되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요즘 앱 정말 잘 나왔잖아요. AI 원어민, 그리고 말하기 훈련, 발음 체크까지. 장점은 시간과 장소 구애 없이 공부가 가능하고 비용도 굉장히 부담이 없습니다. 짧고 반복적인 학습에 도움이 될 거고요. 하지만 앱으로 공부해서 진짜 외국인과 대화하는 느낌을 받기 어렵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 왜냐하면 앱은 대화가 아니라 패턴 연습 중심이거든요. 반면에 영어학원은 실제 대화를 기반으로 한 수업과 강사가 직접 피드백을 주고받고 또 실시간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네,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말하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 실전처럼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특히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업은 실수를 하더라도 대화를 이어가는 훈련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앱은 혼자 반복하며 익히는데 강점이지만 학원은 실제 사람과 주고받는 대화 훈련에 강점이 있습니다. 둘 중 하나만 고르기 어렵다면 기초는 앱으로, 네, 실전은 학원에서 이렇게 병행하는 전략도 추천드립니다. 영어, 이제 더 이상 공부만으로는 안 됩니다. 지금까지 미즈비랭귀지어학원 대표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